성수역에서 뚝섬역 방향 성수동 쪽에서 먹어볼 만한 돈가스집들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레노카츠 본점은 서울숲역과 뚝섬역 방향입니다. 내부는 깔끔하고 터치 타블렛을 이용한 결제 방식입니다. 오레노 정식 A 어묵우동을 시켜봤습니다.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지만 전체적으로 괜찮은 퀄리티였습니다. 히말라야 핑크솔트가 테이블마다 비치되어 있습니다. 소금 뿌려 먹는 걸 좋아해서 만족스럽습니다. 세트 메뉴 우동치고는 양도 많고 맛도 좋았네요. 다음은 카린지로 뚝섬역에 가까운 위치고 점심과 저녁 운영이 다른 매장입니다. 가격대는 이 부분에서 점심 먹긴 괜찮은 가격대입니다. 토마토 카츠카레에 멘치카츠를 추가해 주문했습니다. 돈가스 두께도 괜찮고 맛이 좋았습니다. 카레도 맛이 좋았고 카레 돈가스를 좋아하시면 한 번쯤 와볼 만한 맛입니다. 밥과 카레는 리필을 더 해주셔서 한 그릇씩 더 먹었네요.
저희 저녁에 있는.
다음은 성수 디타워 지하에 있는 정돈입니다. 서울숲 데이트 코스에 어울리겠네요. 소금과 생와사비가 제공됩니다. 안심 돈가스를 시켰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높았습니다. 제가 일본식 돈가스 먹을 때 가장 선호하는 조합이네요. 안심 돈가스의 고기나 튀김의 질은 좋았습니다.
제공되는 소스나 소금, 와사비 다 만족스러웠습니다. 양이 약간 아쉬웠는데 만족스러운 맛이네요. 제공되는 된장국은 건더기도 푸짐하고 닭고기가 들어있었습니다. 밥과 국은 리필이 가능해 두 그릇을 먹었습니다. 다음은 성수역에서 가까운 서울 왕돈가스입니다. 가성비가 좋다고 유명한 가게라 한번 가봤습니다. 경양식 베이스라 수프가 나옵니다. 느끼함을 잡기 위해서인지 쌈장에 고추도 나오네요. 돈까스, 생선가스, 함박스테이크가 한 번에 나오는 서울 정식을 주문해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사이즈를 비교해보기 위해 콜라캔과 비교해봤습니다. 한 끼 배부르긴 충분해 보입니다. 단면 두께 드립니다. 소문대로의 가성비인 것 같네요. 그럼 다음 맛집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